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어렸을 때 에뛰드에서 룩앳마이아이즈 아니면 디어달링틴트 이런 거 많이 써보셨죠? 저는 특히나 중학교 때부터 디어달링 틴트를 정말 몇 통째 썼는지 기억이 안 날 정도로 진짜 많이 썼던 제품이었거든요. 이번에 에뛰드에서 이렇게 추억템을 소환시켰습니다. 이 젤리팡 안에는 우리가 예전에 썼던 룩앳마이아이즈, 저도 이렇게 한가득 갖고 있는 제품인데 이 룩앳마이아이즈 섀도우를 토대로 말랑말랑한 젤리 컬러감이 담겨있는 컬러부터 우리가 예전에 썼던 컬러 중에 다시 재출시한 컬러까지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추억템을 같이 소환을 시켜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가볼게요. 오늘 주 메이크업은 아이랑 치크랑 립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우선 베이스랑 눈썹까지는 하고 왔습니다. 우선 플레이 컬러 아이즈부터 소개시켜드릴 건데
기존 인기 컬러인 단독주연 안개꽃의 젤리 버전으로 shimmer, glitter까지 올인원 하이라이터 팔레트, 키싱미 키싱 구라미와 수피아 민트가 다시 부활! 거기에 피치와 민트 컬러까지 더해져 통통 튀는 색감의 팔레트. 기본 음영템인 달달한 대추차가 다시 나와서 이 컬러 포함한 베이직한 음영 컬러의 모음집.
딱 봐도 이 게임기처럼 생긴 이 디자인 너무 귀엽잖아요? 이렇게 귀염뽀짝한 팔레트 안에 하이라이터, 음영, 포인트 메이크업까지 한 번에 싹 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아이 팔레트입니다. 제가 오늘 팔레트를 보면서 어떤 메이크업을 해볼까 하다가 이 컬러들을 보다 보니까 웜톤도 쿨톤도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컬러로 메이크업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 웜톤, 쿨톤 따지지 않는 미지근한 핑크 컬러의 메이크업을 해보려 합니다. 우선 이 섀도우마다 이렇게 붓이 들어있어가지고 갖고 다니면서 수정용으로 다니기도 너무 좋더라고요. 되게 말랑말랑한 스펀지로 되어 있는 붓이라서 엄청 부드럽게 발릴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붓인 것 같아요. 우선 대추라의 이 팔레트 안에 있는 이 미지근한 연한 핑크 컬러를 사용해서 우선 베이스를 깔아줄 겁니다. 제가 혼자서 메이크업을 하게 될 때는 되게 붓을 사용하기 귀찮을 때가 있어가지고 손으로 그냥 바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 붓이 딱 뭔가 손으로 바르는 그런 느낌이 나가지고 발림성을 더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이 핑크에 살짝 코랄이 엄청 조금 섞여있는 그런 느낌의 핑크라서 웜톤 쿨톤 따지지 않고 진짜 베이직하게 사용하기 좋은 핑크 컬러입니다. 그리고 여기 반대쪽에 작은 붓으로 로즈 핑크빛 이 컬러를 사용해서 음영을 넣어줄 거예요. 이 눈꼬리 쪽으로. 제가 이 추억템을 소환을 하면서 어렸을 때 제 추억이 엄청나게 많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저희 집이 엄마가 좀 엄하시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중학교 때 화장이라는 거는 절대 상상도 못하고 그냥 거의 베이스나 아니면 틴트? 이 정도까지만 몰래몰래 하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막 선크림도 옛날에 샤이니 비비 이런 거 쓰고 거기에 디어달링 틴트까지 이렇게 두 가지를 진짜 많이 썼거든요. 지금 중학교 애들 생각하면 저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게 너무 느껴지는 거예요. 내가 진짜 순수했던 아이였구나 이런 생각이 진짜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이 미지근한 핑크 컬러를 다시 사용해서 언더에다가 올려줄게요. 이렇게 언더를 그려주고 나면 눈이 확 막혀있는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가장 끝에 있는 브라운 컬러로 이렇게 엄청 얇은 붓으로 애교살을 그려줄 겁니다. 그러면 확실히 이쪽 눈이랑 이쪽 눈이랑 되게 다르지 않나요? 그리지 않는 곳은 확 막혀있는 그런 느낌이라면 확실히 그린 곳은 더 짧아 보이면서 눈의 존재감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이 애교살 메이크업 트렌드는 제일 길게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 이 눈에다가 포인트 메이크업을 줄 건데 여러분 이 팔레트 이름이 뭔지 아세요? 단독 주연은 나야. 둘이 될 수 없어. 이 딱 제목을 보자마자 되게 약간 여배우 그런 메이크업 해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내가 바로 주연 이런 그런 메이크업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인 거예요. 그치만 이거 대추라잇 컬러랑 같이 쓰기 때문에 그냥 그 생각은 살짝 고이 접었습니다. 하이라이터로 쓰기도 좋고 포인트 메이크업으로 쓰기 좋은 컬러들로 이렇게 모음이 되어 있습니다. 얘를 아이 메이크업으로만 사용하지 않고 이 중간에 있는 컬러로 치크 하이라이터 아니면 코 하이라이터를 써줄 예정이거든요. 그렇게 사용을 해도 너무 예쁜 컬러더라고요. 이 핑크빔 컬러로 눈에다가 살짝 얹어줄게요. 제가 이 영상에서 몇 번씩 얘기를 했었는데 저는 사실상 이렇게 붓으로 사용하는 거는 섬세하게 올릴 때 사용을 하거든요. 근데 웬만한 이런 펄들은 이렇게 손으로 올렸을 때가 가장 표현이 잘 됩니다. 손에다가 소량만 찍어서 눈에다 올려주면 이 눈에 그만큼 찍히거든요. 근데 붓에다가 올려주면 반은 붓에다가 반은 눈에다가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답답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현대사회인들은 그럴 시간이 없잖아요. 빠르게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손으로 펄 올려주는 거를 제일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 대신 너무 많이 찍지 마시고 소량만 찍어줘도 충분히 예쁘게 표현이 됩니다. 이 에뛰드의 룩앳마이아이즈 라인에서 또 쉬머 섀도우 중에서 단독 주연의 안개꽃 컬러가 엄청 유명한 컬러잖아요. 그래서 이 컬러를 가지고 이렇게 팔레트로도 나왔더라고요. 이 컬러로 눈앞에다가 올려줄 거예요. 사람이 한톤 밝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에요. 250년대 초코가게 애교살 그렸던 브라운 컬러로 아이라인까지 그려줄 거예요. 얘가 워낙 부드러운 브라운 컬러라서 핀터레스트 그런 부드러운 감성을 갖고 메이크업을 할 때는 아이라이너를 그려주듯이 올려주면 훨씬 부드러운 이미지를 만들 수 있답니다.
이 팔레트 만들면서 작명하는 게 제일 고난이도일 것 같아요. 다른 룩앳마이아이즈까지 포함하면 한 20개 정도 되거든요? 작명 센스가 장난 아니야. 이렇게까지 섀도우는 마무리를 지어보고 이제 마스카라를 해줄 거예요. 제가 마스카라를 이번에 민스코님이랑 같이 콜라보한 이 마스카라 다들 구매하셨나요? 지금 24일부터 30일까지 키링까지 주거든요? 너무 귀여워요, 키링이. 이거 가방에 들고 다니면서 수정용으로 쓰기도 좋고 여행용으로 갖고 다니기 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컬픽스 마스카라 너무 좋아하잖아요. 이번이 제 역대급이에요. 진짜 볼륨감이 거의 인조 속눈썹을 붙인 만큼 인조 속눈썹을 붙여야 되나? 이런 생각을 접었습니다. 그냥 이 마스카라 하나면 인조 속눈썹 필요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 같이 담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가져와 봤어요. 큰 마스카라를 써봤으니까 키링 마스카라를 써보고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 키링 마스카라도 이렇게 곡선이 되어 있거든요. 곡선이 되어 있어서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여러분 봐봐요. 저 속눈썹 붙인 거 아니거든요? 근데 진짜 대박이지 않아요? 거의 속눈썹 붙인 만큼 너무 잘 올라가요. 언더까지 같이 해줄게요. 이 마스카라의 유무에 따라서 사람 이미지가 많이 달라진다는 게 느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눈을 해버리니까 전체적으로 윤곽이 조금 심심해져가지고 쉐딩을 한번 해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이 에뛰드 그림자 쉐딩으로 코 쪽. 자, 이제 블러셔를 올려줄 건데
다시 나온 컬러 3가지와 다마고치 컬러 3가지, 총 8가지로 에뛰드만의 색감에 젤리같은 컬러감을 더한 젤리팡 컬렉션 한정 컬러로 출시!
이 블러셔를 사용하기도 괜찮은 컬러들이 이렇게 있어요. 쿨팡질팡 컬러랑 미니피치 컬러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우선 이 미니피치 컬러는 뽀송뽀송한 코랄 컬러 그런 느낌이라서 요즘 또 블러셔 트렌드가 이런 혈색 도는 컬러를 많이 사용을 하잖아요. 그래서 웜톤 분들한테 정말 딱 어울리는 그런 컬러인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쿨팡질팡. 완전 핑크빛 그 자체라서 쿨톤 팔레트랑 같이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은 컬러입니다. 요즘 이 블러셔가 딱 혈색이 돌 수 있는 그런 컬러, 엄청 빡 들어가 있는 컬러들이 트렌드라고 하더라고요. 오늘 컬러 자체가 살짝 코랄빛이 많이 도니까 한번 오늘은 웜톤이랑 쿨톤이랑 둘 다 쓸 수 있는 같이 한번 섞어서 써볼게요. 근데 얘네들이 발색이 둘 다 좀 진한 편이라서 우선 이 미니피치 컬러로 살짝 베이스로 깔아준다 생각하고 올려줄 거예요.
웜톤들이 진짜 너무 좋아할 코랄 컬러거든요? 제가 며칠 전 여름 복숭아 느낌의 메이크업 올렸었는데 그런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컬러 같아요. 여기다가 이 쿨팡질팡이 좀 더 발색이 좋기 때문에 가운데다만 살짝 올려줄 거예요. 둘이 같이 올려줘도 엄청 잘 어울리기 예쁘거든요? 이 컬러가 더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요? 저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자, 이제 하이라이터를 올려줄 건데 하이라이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하이라이터 음영, 그 다음에 포인트 메이크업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바로 이 플레이 컬러 아이즈 단독 주연은 나야, 둘이 될 수 없어 이 컬러 알려드렸잖아요. 거기에 이 쉬머 섀도우로 하이라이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치크 쪽에는 아까 저희 눈에 사용했던 핑크빛 컬러를 사용해서 올려주려고 해요. 요즘 또 하이라이터 트렌드는 블러셔 컬러에 맞춰서 올려주는 게 또 하이라이터의 트렌드라고 합니다. 핑크빛 컬러로 살짝 올려줄 건데 너무 예쁜데요? 요즘 인스타에서 이런 광 되게 많이 보이잖아요. 하이라이터 못 썼어요? 라고 물어볼 만한 그런 느낌인데? 이 코에는 아까 말한 것처럼 이 로즈골드빛 샴페인 빔 이걸로 올려줄 거예요. 완전 진주알 콕 박혔는데? 콧대에다가 올려주면 너무 예쁘죠? 어떡해, 나 오늘 메이크업 너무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 진짜 저 일낸 것 같아요. 어떡해요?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 아이 팔레트랑 하이라이터 블러셔랑 마스카라까지 조합이 너무 좋은데요? 진짜 지금 메이크업 하면서 계속 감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완전 인형 메이크업처럼 돼버렸어. 디어달링 젤 워터 틴트 이거 가져와 봤는데 여러분들 디어달링 틴트 안 써본 사람 설마 있어요? 아마 대부분 한 번쯤은 봤을 거고 한 번쯤은 써봤을 텐데 그 중에서 이 자두레드가 여러분들한테는 가장 익숙한 컬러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치만 오늘 이 두 가지 컬러가 새롭게 나왔다 해가지고 아까 그 자두레드랑 같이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근데 저 어제 제품들 촬영하려고 어제 이렇게 발색을 해봤거든요? 이거 보일지 안 보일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보이죠? 아니 이거 착색이 이거 진짜 미쳤어요. 이거 말이 돼? <laughs> 예전에 디어달링 틴트랑 진짜 많이 달라졌어요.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제대로 돼서 나왔다. 먼저 속목 발색샷을 보여드리자면
여리여리한 베리 바나나 핑크, 은은하게 청량한 쿨핑크 밀크 스트로베리, 여름 뮤트 컬러로 밀키한 통팥 컬러인 펄 레드, MLBB가 다시 왔다 고구마 레드, 맑은 레드에 플럼 한 방울 탄 추억의 컬러 자두 레드, 5분 후의 마무리감과 빡빡 지워도 남는 착색력.
저는 이 두 가지 중에서 자두레드를 같이 올려주면 더 예쁠 것 같아서 이걸로 한번 써볼게요. 이 베리 바나나 핑크를 살짝 형광기 도는 컬러이지만 오늘 메이크업에 같이 쓰면 예쁠 것 같아서 이 컬러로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와, 향이 진짜 달콤한 향이 나가지고 제가 디어달링틴트 쓸 때도 이 달콤한 향이 너무 마음에 들었거든요. 이게 어쩔 수 없이 한 번씩 틴트를 바르다 보면 입안에 들어갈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맛이 별로면 손이 안 가더라고요. 컬러도 컬러고 향도 향이고 뭔가 썼을 때 기분 좋은 그런 느낌이 들어야 손이 자주 가기 때문에 어쨌든 이 베리 바나나 핑크를 써볼게요. 손에 올렸을 때는 너무 형광 핑크라서 부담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입술에 올리니까 형광기는 그다지 심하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는 컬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자두레드를 살짝 안에다가 올려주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진짜 살짝 안쪽에만 올려줬습니다. 포인트로 주기 괜찮은 컬러인 것 같죠? 탕후루 같은 그런 느낌의 틴트들이 이제 좀 트렌드에서 벗어나고 있는 추세라고 해요. 이런 글로우 트렌드는 어떤 거냐 하면 젤 틴트처럼 이렇게 발랐을 때는 글로우하게 표현이 되면서 살짝 마무리감은 완전 촉촉한 것도 아니고 너무 건조한 것도 아닌 반사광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게 요즘 또 트렌드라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면서 좀 트렌드를 이렇게 섞어서 알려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우선은 나머지 머리까지 해서 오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젤리팡 컬렉션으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떤가요? 요즘 들어서 이런 메이크업이 너무 좋더라고요. 웜 쿨 따지지 않는 그런 메이크업을 하기가 저처럼 웜 쿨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같이 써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번에 이렇게 젤리팡이 출시가 되면서 에뛰드에서 진짜 귀요미들을 같이 준다고 해요. 올영에서는 이번에 7월 1일날 오특으로 해가지고 플레이 컬러 아이즈가 최저가로 나오는데 여기에 이렇게 귀여운 키링까지 준다고 합니다. 7월 한 달간 젤리팡 컬렉션 중에서 15,000원 이상 구매를 할 시에는 이렇게 귀여운 젤리팡 파우치까지 준다고 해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네이버에서 구매를 하게 되면 7월 1일부터 7일 동안은 플레이 컬러 아이즈랑 같이 오는 다마고치 섀도우까지 해서 40% 할인에다가 이 다마고치 섀도우를 담을 수 있는 섀도우 파우치까지 증정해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룩앳마이아이즈를 살 경우에는 최대 45%에다가 이렇게 섀도우 케이스까지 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꼭 잊지 마시고 이 기간 절대 놓치지 마세요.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 오늘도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러면 안녕!